안녕하세요. 보안인TV 채널 운영자 엔시스입니다. 오늘은 OSI7 layer 모델과 TCP/IP layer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네트워크 공부를 하시거나 보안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OSI7 layer 모델에 대해서 이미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시험을 공부하거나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은 시간에 핵심적인 내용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SI7 layer는 ISO라는 기구에서 발표한 7가지 형식의 계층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physical layer입니다. 1계층, 물리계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허브라든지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하드웨어적인 부분들을 물리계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data link layer, L2 layer가 되겠습니다. Layer 2. Layer 2에서 대표적인 것은 이더넷이 되겠습니다. 이더넷. 그래서 MAC address, 물리 주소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TCP/IP layer에서는 네트워크 드라이버라든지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 여기에 물리 주소가 위치하고 있는 지점이 되겠죠. Data link layer 2계층. 그리고 3계층은 네트워크 layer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프로토콜로는 논리적인 주소를 나타내는 IP 프로토콜, ping 프로그램이 대표적인 ICMP 프로토콜, 그 다음에 논리적인 주소, IP 주소를 물리적인 주소, MAC address, 물리적인 주소로 변환시켜주는 ARP 프로토콜, 그 반대인 RARP. 그래서 3계층인 네트워크 계층의 핵심적인 역할은 최적의 경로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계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전송 계층이 되겠습니다. 전송 계층의 대표적인 프로토콜은 TCP 프로토콜과 UDP 프로토콜이 되겠습니다. TCP 프로토콜을 연결지향형 프로토콜, connection oriented 하다. UDP 프로토콜을 connectionless oriented 하다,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비연결 지향성. 연결 지향성 프로토콜이라는 것은 3-way handshake를 해서 신뢰되는 데이터를 주고받겠다. 이런 프로토콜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ession layer가 되겠습니다. Session layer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송신자와 수신자가 하나의 세션을, connection을 이루는 것을 우리가 session layer라고, 그런 계층을 session layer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것을 하나를 이루는 그것을 세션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것을 구분하는 것은 세션 아이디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presentation layer는 이런 데이터가 주고받는 것을 다시 말하면 physical layer, 물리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destination IP와 destination port가 주어져서 하나의 connection이 이루어진 세션이 이루어지면 그 세션 아이디를 통해서 데이터의 어떤 형식, 그것이 ASCII 코드가 될 수가 있고 JPG가 될 수가 있고 또는 여러 가지 뭐 압축, zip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데이터 형식을 구분 지어주는, 맞추어주는 그런 lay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pplication layer, 뭐 대표적인 것이 HTTP 프로토콜이라든지 FTP 뭐 이런 프로토콜이 application laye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송신자가 수신자에게 데이터를 보낼 때 7가지 계층화가 돼서 데이터가 이동이 된다라고 보는 것을 우리가 OSI 7 layer, 이렇게 계층화한, 그래서 대부분의 데이터의 이동은 이렇게 계층화가 된 7가지 형식을 통해서 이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위 계층에서 하위 계층으로 각각의 header가 이렇게 붙게 되는데 그러한 header가 붙어서 추가되는 것을 우리가 캡슐화된다, encapsulation 이렇게 얘기하고 그 각각의 layer별로 packet data unit, 우리가 PDU라고 합니다. 그 PDU 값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Physical에서는 bits가 되겠고요. data link layer에서는 프레임, 네트워크 layer에서는 패킷이 되겠고요. 전송 계층에서는 우리가 segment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메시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OSI 7 레이어에 대해서 현업에서는 L2, data link layer를 L2 layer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L2. 그리고 네트워크 계층을 우리가 L3 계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L2/L3 이렇게 되면 layer 2와 layer 3를 지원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되겠고요. Layer 4 이런 경우에는 L4, L4, 그 다음에 L7, application layer L7 이렇게 하고 각각에 대해서 대표적인 device는 L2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 L3는 라우터, L4는 부하 분산해주는 load balancing, L4 부하 분산 L4 장비 L4, 그 다음에 L7, L7 layer, L7 장비 뭐 이렇게 현업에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L2, L3, L4 이렇게 하면 OSI 7 layer에서 layer 4, layer 3, layer 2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OSI7 레이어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핵심적인 내용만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